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올해로 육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우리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 한 고등학교 학생들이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담은 자서전을 만들어 화제입니다. 그 주인공들을 전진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반년 만에 다시 만난 조선영 할아버지와 아이들. 반갑게 인사를 나누며 안부를 묻습니다. 지난해 여름 두 달 동안 주말마다 함께 육이오의 기억을 되짚으며 한 가족처럼 정이 들었습니다. 올해로 여든아홉을 맞은 조 어르신. 벌써 육십육 년이나 됐지만 생사를 넘나들던 전장의 기억은 어제처럼 생생합니다.
이게 밤에가 우리가 이제 행동하고 그래서 이제 그 적지를 달아나가지고 넘어오고 이런 게 참 무척 어려웠더랬지.
6·25 참전용사 네 분의 이야기를 담은 자서전이 발간됐습니다. 파주 한민고등학교 학생 열여덟 명이 지역에 계신 참전용사들을 만나 직접 인터뷰한 내용을 담은 책입니다. 매년 참전 생존자가 줄어드는 가운데 이들의 삶을 기록으로 남기자는 학생들의 아이디어로 시작됐습니다. 어르신들을 만나며 교과서에서만 보던 육이오라는 숫자를 실감한 아이들은 호국 영웅에 대한 감사함을 알게 된 소중한 기회였다고 입을 모읍니다.
정말 이거는 우리가 정말 깨달아야 되는 그런 아픔이구나. 그리고 이 아픔을 정말 딛고 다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가 이제 이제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이런 자세가 되는 학생이 되어야 되겠다. 뭐 이런 깨달음을 또 얻은 것 같아요.
건강상 인터뷰가 쉽지 않았지만 젊은 세대에게 육이오에 대해 꼭 알리고 싶었다는 어르신들. 후손들이 전쟁의 참혹함을 잊지 않기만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쓰라린 고통 당한 거를 다 하고 거시기 한 거를 좀 젊은이들한테라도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것이 사실이 그렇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참 기회가 좋았다고 난 생각해요. 예.
군인 자녀를 위해 국방부에서 설립한 한민고는 이번 자서전을 시작으로 학생들이 주도하는 참전용사 기록 작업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는 이 범위를 넓혀서 그 파주시에 거주하시는 그 참전용사분들 자서전을 쓸 계획이고요. 또 나아가서는 그 육이오 때 우리나라를 도, 어, 도와준 그 외국의 참전용사분도 저희가 연결해서.
책에 담긴 네 명의 용사뿐 아니라 육이오 전쟁을 겪은 모든 이들에 대한 헌사를 담고 싶었다는 학생들. 나라 사랑 정신, 잊기 위해 잊지 않겠다는 책 제목처럼 역사를 기억하기 위한 아이들의 노력이 유월을 맞아 호국 보훈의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